끝났어요.
그래.
쌈 싸먹혔어요, 4명한테.
스쿼드 4명한테?
네. 엄마 오늘 일 가요?
아?
엄마야.
야 말해봐. 어, 호세 된다. 야 말해봐.
한국인인데?
어디 있어요?
한국인이네, 한국인.
이 새끼 한국인 딱 봐도.
요, 요, 요.
뭐야, 한국인 있어?
아,
야,
아,
말이 안 들려.
야.
왜?
아.
어, 안녕?
싫어.
야, 호시.
왜 싫어? 뭐가 싫어?
싫어.
저 새끼 시작하자마자 죽을래?
<laughs> 왜 싫어?
몸으로 대패에서 기절시키고 노예 만들어.
내가 지금 말하고 있냐?
아.
야, 우리,
요,
아니, 나
야,
요, 요.
말이 안 들리지.
잠깐만. 저 새끼가 우리 샷건 죽이고 노예 만든다는데?
<laughs>
저 새끼가? 어?
어이, 어이. 야, 밀타에서 맞다이 피자.
들린다. 아!
야, 어디 갈게요?
밀타에서 맞다이 피자, 맞다이.
어디서 갈게요? 어디서 갈 거냐고, 씨발.
치킨 가요, 포치킨.
어디?
포치킨.
여기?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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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팜.
팜? 오케이, 오케이.
됐어. 팜 가자고?
팜보다는 여기가 낫지 않냐? 밀라? 아니다. 아니다. 그거 편하게 해라. 아, 뭐, 갑자기 왜 이렇게 멀리 가는데?
치킨 가요? 아이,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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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팜. 고!
넬라.
팜하고 저 끄트머리 갈 거야.
한 스쿼드, 우리 주변 한 스쿼드.
음. 아마 걔 아니겠지?
되면 개꿀이죠. 어? 한 스쿼드?
응.
한 스쿼드 내려오는데?
그니까요.
됐어.
야, 빨리 총 먹고 빨리 저 새끼 죽이자, 그냥.
한 명인 것 같은데? 왜 한 명에서 내린 것 같지?
그거지, 어.
아, 아니다. 한 스쿼드다, 한 스쿼드다. 근데 한 스쿼드는 따로따로 내렸어.
빨리,
다 멀리 멀리 내렸어.
오케이.
우리의 팩이 쫀 거야.
쟤 창고에 들어갔어요. 조심해. 총.
음.
총 좋은 거 나올 수도 있어, 쟤. 충분히.
아, 총이 없는데? 좆됐다. 뭐 차 소리 들리는데?
아래 내려 걸리라.
오, 차소리, 차소리.
차 타고 찔러 나오다, 그냥, 바로.
어, 나 2배율 얻었어.
이배율 얻었으면 뭐하냐, 우리 그게 없는데. 총이 없는데.
그냥 간다, 그냥 간다.
아, 타고 간다. 그냥 타고 도망간다. 에이, 재미없는 놈들.
그러게. 주먹 맞다 이랬으니.
아, 진짜 재미없는 놈들이다, 진짜. 진짜 노잼들.
그냥 쭉. <clears throat>
아유, 총 얻고 갔다.
총이 없어요, 근데.
다음 들어가 보자.
아싸, AKM nice shot.
야, 어디로 갈래, 이번에? 아, 뭐야. 야, 우리 안전지대 석관인데?
응?
아, 그나마 마체테가 있어 다행이다.
게이도?
좋아, 난 소드마스터로 변경했어.
야, 퀵드롤 탄창, 여기.
Where?
여기. 뿌렸어.
에이드.
야, 야, 가자. 여기 파밍할 거 없다.
배낭이 없어요.
어디로 갈 거예요?
가자고, 병신아, 씨.
어디로 갈 거예요, 어디로?
어디로 갈래? 지금 우리 안전지대 석권인데 좀 위로 가야 되지 않니?
여기로 가요, 그럼.
어디?
초록핑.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민호 여기 M16 있다, M16. 이거라도 먹어라.
응? 그거 갖고 와줘.
M16.
못 갖고 오냐?
갖고 올 수 있어. 배낭이 없는데도 이렇게 잘 먹어.
오케이.
야, 민호 여기냐?
나 저기.
한 걸음 걸어가죠.
야, 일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네 모습 눈물에 가리죠.
보급.
한 걸음 한 걸음.
야, 헬기 소리 어딘지 들어봐.
저쪽 뒤에 뒤. 저기 저기 왼쪽 NW N.
보급 떠올라나?
다가오는 너.
아, 씨발.
다시야 다시야 이거 타고요. 탑승 바람.
야, 저거 먹으러 갈려?
저 총도 없잖아, 총도 없잖아. 먹으러 가다 죽어요.
그래, 가자. 지금 아까 저 초록색 방향 가자던데?
일단 어디로 가지? 저기 저기.
어, 누가 전화 왔다.
오케이 오케이. 형 블루색, 아, 형 파란색 핑 좀 지워주세요.
어, 야,
뭐?
야, 성진이 들어왔다, 성진이.
성진? 그럼 성진이 가서 4명이서 하자, 스쿼드.
저쪽으로 가자. 아, 지웠어. 가자.
오케이.
아! 잠깐만, 운전, 씨발.
아이, 어쩔 수 없어요. 저 형 디스코드 뭐 오거든요? 아, 아니구나.
아, 빨리 가, 씨발, 그냥.
아, 저 이게 차가 언덕이라서, 아, 그니까. 아, 차가! 아!
아, 이거, 이륜이지, 이거, 씨발, 어?
이륜이잖아요, 이거. 이륜.
사륜, 씨발.
야,
야, 들어가, 들어가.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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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고.
아, 진짜 차 개고자. 야, 간다.
야, 옆으로 오른쪽 옮기면서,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 씨발. 야, 또 있어.
차 개고자네, 진짜.
야, 또 있어, 또 있어. 언덕고비.
아니, 자, 여기 속도 있잖아요, 속도 있잖아요. 간다.
<clears throat> 숙지에 들어왔다.
뭐, 못 가나봐, 한 표.
와, 진짜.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우와.
그렇지. 오른쪽 들으면서, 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힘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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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일단 여기 파밍하고 가요. 여기 파밍하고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밥 좀 먹으려는데.
먹지 마. 지금 밥보다는 배그야. 아, 뭐 여기 줄서 타고 있네. <laughs>
야, 화살통.
아싸, 배낭.
야, 화살은 있는데, 화살통은 있는데, 석궁이 없다, 씨발.
그럴 수 있어요. 충분해요. 뭐야, 파밍할 거 없네.
족같네.
갑시다, 갑시다.
야, 앞으로 돌진.
안 타는 사람 가버릴 거예요, 그냥.
나 봐도 민호지 뭐. 아, 총이 없었네? 아, 존나 그지 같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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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개새끼.
<laughs>
야, 야, 이.
야야야야.
아니야, 가만히 있었어. 나 가만히 있었어.
아, 야, 빨리 가.
다 했었는데 왜 이거 뿌리냐고.
야, 씨발, 야, 스쿼드만 빨리 제대로 해야지, 어? 오른쪽.
친구 한 명 지금 솔로 하고 있대요.
오른쪽.
우와! 우와!
뒤질래? 피들었잖아, 씨발놈아.
아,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게 아프더라.
방금 그 바위가 막 다 나무가 벌먹돼 있어. 우와!
야, 민호야, 니가 운전해라.
운전 실력 13타.
잠깐만요.
우리 밥 먹어야 돼요.
정말 그 전에 너가 먹더라.
아, 파밍, 파밍, 파밍. 씨발. 아, 너 때문에 피 없잖아. 잠깐만.
괜찮아요. 피가 없으면은 피가 없는 대로 살 수 있어요. 저희는 한국인이잖아요.
지랄하고 있네.
한국인.
아차.
한국인 특성이 뭐예요? 예? 없을 만큼 더, 예? 잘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건 아닌 것 같아.
없는 만큼 더 잘해요.
그건 아닌 것 같아.
여기 뭐 집까지 풀이 났어, 이렇게.
어서 배랑.
얼탱이가 없네.
아이, 야, 총이 없어.
먹을 게 없네, 여기는.
야, 여기 조끼 있다. 조끼 먹을 사람.
저쪽에 있어요.
총이 없어. 씨발, 족같네. 아, 야, 야, 야.
<laughs>
개새끼, 나 보이는 거 봐라, 어?
안 버려요.
어디로 갈려? 야, 여기 톨스나?
<clears throat>
털었겠죠?
좋았어. 근데 혹시 왜 이렇게 많이 까이냐?
그렇다면, 자, 여기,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 여기 둘 중에 하나. 야, 여기 가보자, 여기, 여기.
개빨라, 차.
누구 오타 있는 분?
아유, 야, 민아 여기서 왜 내려?
내리는 거 아니야, 여기?
야, 잠깐만, 내려갈 길이 없는데?
있어.
아, 잠깐만, 이거는
야, 터지면 그냥 좆되는 거 알지?
설마.
우리 저 빨간 집 털자. 저기 빨간 집. 여기 애들 다 털었어. 여기 다 털었어. 빨간 집 털자, 저기.
저리로 가자, 그냥.
우와.
가자고.
붕.
야, 차 연료 떨어지는 것 같다.
연료 있는 분 바로 그냥 바로 찾아서 그냥 집어 넣어야 돼요.
연료가 없는 것 같아. 들이박지 마! 털렸다. 털렸어, 털렸어, 털렸다고!
털렸네, 털렸네, 털렸네.
어, 털렸다고. 일단 여기 한번 가보자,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앞이네.
맨션. 저기도 털렸을 것 같은데.
맨션. 왜 털린 게 것 같아.
털리고도 남았을걸요, 여기?
문 열렸나? 아, 아직 안 열린 것 같은데? 아, 안 열렸다.
안 털려.
아, 다 털렸다, 털렸다, 털렸다.
열렸다, 열렸다.
이거 털렸다. 아, 씨발, 나 마체테 갖다 싸우라는 거야?
방금 저 2층에서 저기 문 열렸어요.
<laughs>
저 조심해, 뒤에.
어. 아, 그냥 일로 가. 뭐야, 뭐야, 왜, 여기 왜.
뭐예요, 그건? 중화예요?
여기 왜 왔어?
여기, 여기? 여기 왜 왔어?
아니, 그쪽 말고. 거기 다 털렸어요. 저기 2에서 저기 거기 베란다 문 열렸어요.
그래? 그럼 저기 있나 보네. 어디?
조심해, 조심해.
베란다 2?
저 2층 집. 아까 처음에 내렸던데.
미나, 니, 야, 미나, 나 2배율 좀 미나.
이배율? 나 쓰고 있는데.
아, 자, 좀만 빌려줘. 좀만 빌려. 한 번만 체크하고 줄게.
다행이다. 야, 총이라 생겼다, 난. UM 생겼다, UM.
우리 우선 빨리 저기 가자.
아, 가자, 그냥.
있어? 있는 거 맞아?
가자고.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가자고, 씨발. 맨션 말고 딴 데 어디로 가요? 아, 저기로 갈래, 일단? 저 위에? 마을?
여기, 여기.
마을?
아, 왜?
네트워크 지형,
응, 나도 떴어, 나도 떴어.
아, 됐어, 됐어. 야, 아, 저 위로 갈래?
나도 떴어.
파란색 가요, 파란색.
여기 가자, 여기.
아니야, 거기 없어. 털렸어.
바로 앞인데?
한번 보고.
위로 가볼.
핑 다시.
아니, 병신아, 위로 가야지. 어디로 갈라고?
아까 송이가 찍은데 뭐 안 털린 것 같다고 해가지고 방금.
어디, 걸러가게?
잠깐만요. 우선 여기 털렸나?
아, 야, 야, 문 닫혀있다.
오, 안 털렸다, 안 털렸다.
일단, 집마다 확인.
총소리 들려요, 총소리 들려요.
어.
여기 총 있다, 나이스.
왜 권총밖에 없냐?
나 왜 이렇게 템이 없지?
탄띠다, 탄띠.
앙탄띠.
근데,
아니, 틀린 것 같은데? 없는데?
아니야, 안 틀렸어, 아니.
야, 뚝배기 레벨이 여기.
저 뚝배기 없어.
어, 저요, 저, 저, 저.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나도 아예 없는데.
내 쪽에 있다, 내 쪽에 있어, 내 쪽에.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뚝배기 거기 있어.
형이랑 같은 옷이다, 형. 커플, 아, 형이 벗은 거구나. <laughs>
뚝배기 어디 있어요? 네.
야, 유미가 먹었어. 어, 차 소리.
우리 거예요.
차 소리, 차 소리. 아, 너구나.
우리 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맛있어, 맛있어.
잠깐만. 털었냐? 다?
다 들었어요.
털었어요, 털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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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저, 아파트, 아파트.
아, 오케이, 가자. 고고고.
어디?
여기가 안전지대네. 아파트, 아파트.
저기.
응. 여기 애들은 파밍 엄청 안 하잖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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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브레이크, 브레이크.
잠깐만. 아, 여기에 있구나.
가자, 가자, 가자. 아, 좀 안에 들어가, 차를. 어, 그렇지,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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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세우자. 오케이, 가자.
아, 털린 것 같은데?
어, 여기 털렸다, 털렸다. 여기 털렸어.
털렸다, 털렸다, 털렸다.
털렸어.
털렸어, 다 털렸어.
야, 뭐라도 없냐? 지금. 이걸로 못 버틸 것 같은데.
그니까요. 어, 저기 앞에 안 털렸다.
어디, 어디, 어디.
이런 집 안 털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안 털렸다, 안 털렸다.
아, 개새끼, 나 아파트 지도 털었네, 씨발.
어,
어?
그럴까요. 어, 우지다. 우지 있는데 저기 우지 먹어요, 누구.
아야, 나 지금 UM 있어.
나 우지 정도면. 조세, 조세, 조세.
어, 조심, 조심, 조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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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총소리, 총소리. 근처, 근처, 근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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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샷건 써야겠다.
카고팔 없나? 카고팔 있으면 야, 기름, 연료통. 연료 없지, 별로.
야, 없어요, 없어요, 별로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연료 먹어갈게. 잠깐만, 잠깐만.
뭐, 레드 도트도 없어. 어, 없어가지고, 씨.
지금
근데 뭐 레드 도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잠깐만, 여기 앞집 털죠.
나 지금 2배율 있어. 딱 2배율 하나. 내 UM 끼고 있어. 2배율 끼고 있는데.
야, 여기 기절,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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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나이스.
한 스쿼드 있어?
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예, 여기 두 명, 두 명, 두 명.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기절, 기절, 기절.
제 필.
죽여, 죽여, 죽여.
나 필이다.
죽여, 죽여, 죽여. 가요, 가요, 가요. 죽여, 죽여, 죽여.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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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한 명, 한 명 내 쪽.
야, 나 기절, 기절. 야, 미나, 너 어떻게 해야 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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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그렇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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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살려, 빨리, 빨리, 빨리.
살려, 살려, 살려. 한 명 살려, 아무나 살려, 아무나 살려. 아무나, 아무나 한 명 살려.
야, 씨발, 한 스쿼드 죽였다, 우리.
야, 오졌다. 한 스쿼드, 한 스쿼드.
다 털었어. 나이스. 아까 총소리가 얘네 맞네.
민호야, 너가 날 살리고 용병이 회복해. 용병 회복해. 형 회복해.
어.
형 회복해. 회복해.
나 에너지 드링크밖에 없는데? 구구상자
여기 털면 나오고 있죠, 뭐, 구급상자.
아, 오케이.
털면 나오고 있죠, 뭐.
알았어. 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먹자, 하나씩.
망했다. 여기 없다.
15배율 있어. 15배율 있어.
그거야. 15배율은 그거야.
아, 진짜?
구급품.
진짜? 15별 있어?
네.
15배율 존재하는데 그거예요.
어?
그거.
야, M4 조졌다. 먹었어.
누구 5탄 있는 분? 5탄 있는 분, 5탄.
누구 뭐.
5탄 있는 분.
나 일단 회복 좀 하자. 아, 나 구급상자가 없어, 얘네들 다.
그러니까.
잠깐만.
응, 응.
어디야? 수초소리. 이건 친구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디.
형, 회복해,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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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잠깐, 잠깐, 잠깐.
여 안에 구상 있어요? 여 안에 구상 있어요? 교회 안에 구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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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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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야, 준비, 준비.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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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입구가 없어, 입구가.
저기,
아, 따로 움직여, 따로 움직이지 마, 따로 움직이지 마. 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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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야, 어디, 어딨어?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민호 있는 데와, 민호, 민호 있는 데와.
아, 지금 들어왔어, 들어왔어.
따로 움직이지 마, 따로 움직이지 마.
잠시만, 잠시만.
같이 움직여, 같이.
구상 좀 줘, 구상.
어, 같이 움직여, 같이.
누구,
같이, 같이, 아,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총소리, 총소리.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저 피해복 좀 하고.
오른쪽이야.
군대 가면 알겠다.
오른쪽이야, 씨발.
그쪽 앞에요. 그쪽 앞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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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앞에?
이쪽.
오케이.
네네, 그쪽.
건물 안쪽에 들어갔나?
나가야 되는데?
건물, 잠깐만.
빨리 빨리.
저.
저기 노란 건물 쪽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건물 쪽에 있다, 건물 쪽에, 건물.
노란 건물 쪽에서.
노란 건물, 노란 건물?
건물 쪽에 있다, 건물 쪽에.
진짜 나 사배율 있거든. 사배율 좀 끼워볼게.
아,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일단 우리부터 살고 봐야지, 일단, 씨발, 어?
이 창문에 있는 것 같아, 창문에? 창문 쪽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 주황색, 노란색 지붕, 아니, 노란색 그거, 건물.
어. 오케이, 오케이.
창문, 2층 창문.
야, 잠깐, 잠깐, 잠깐.
우선 다른 데 가요, 다른 데, 다른 데.
다른 데가 굳이 싸울 필요 없어, 근데, 진짜.
아, 지금 딴 데로 가자, 일단.
응.
어떻게 피하자, 피하자. 피하자, 피하자. 오케이, 고.
클리어?
야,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야, 민호 따라, 민호, 민호.
형, 글로 가면 위험할 텐데?
아,
아니야, 여기 없어, 저기다.
야, 민호 따라, 그냥.
어, 저기 구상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아, 구상 있다고? 나 구석에 있다.
아, 씨발, 구석에 있는.
어, 저기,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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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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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엎드렸다, 엎드렸다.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하나 필, 하나 필.
오, 발견, 발견, 발견.
나무, 나무, 나무.
어, 용병이 형이 나 쐈어.
야, 씨발, 니가 가로서 가자.
<laughs>
야, 이쪽, 이쪽,
한 명, 한 명.
저, 발견, 발견.
이쪽, 이쪽. 아, 기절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그대로 있지, 거기.
한 명 킬, 한 명 킬. 한 명 킬, 한 명은 모르겠어, 어딘지.
앞면서
나무 뒤, 아, 저기, 저기, 건너다, 건너다, 건너다. N, E, 이쪽으로 갔어, 이쪽, 이쪽.
이쪽?
어, 미나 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어, 발견, 발견, 발견.
개필이야, 개필이야. 아까 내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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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Nice, nice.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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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컷이 컷, 컷.
아야, 아야, 한 명 더 있을 건데, 스쿼드.
오케이, 오케이.
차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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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소리.
아, 바로 사망이에요, 바로.
아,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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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차소리, 차소리.
오, 형이 길 막혔어요.
아, 씨발.
형이 길 막혔어요.
아니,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서 나 살려줘.
어디 있는데?
SW 쪽, SW 쪽, SW 쪽.
우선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이걸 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 나 죽어. 아, 씨발.
SW? SW 쪽?
어, SW 쪽. 건물 쪽에 있어, 건물 쪽에. SW 쪽. 야, 내 거에 뚝배기 레벨 3 있다?
잠시만요. 일단 살리고 난 좀 빼야겠다.
저 SW 쪽에 있어, 저기, 저기, 노란 집, 노란 집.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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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노란 집 있어, 노란 집.
뭔지.
어.
아, 여기 바로 앞에요?
어, 노란 집, SW 쪽. 어, 그쪽에 있어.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그쪽에 있어, 그쪽에. 야.
아, 저, 발견, 발견.
어, 발견, 발견, 발견. 차 있는데, 차 있는데.
아, 발견, 발견.
야, 야, 저쪽에, 야, 걔, 한 명이 저격이야, 저격, 저격. 한 명이 저격이야. 한 명이 저격이야,
야,
오, 씨! 야, 나 뚝배기 부셨다.
저격, 저격, 저격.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저격이야, 저격. 한 명이 저격.
아, 좆됐다. 나 피 없다. 야, 여기 오른쪽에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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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에 구급상자 있어, 구급상자, 구급상자 한 개 있어.
차, 차, 경찰 차. 저.
어, 내 거에 구급상자 하나 있어.
아, 저걸 뚝배기만 냈나요?
아, 미나 세 명? 아, 미나 세 명이야.
야, 맞아.
야, 여기 오른쪽, 왼쪽으로 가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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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
야, 너 일로 와. 내가 구상 줄게.
왼쪽에 있어, 왼쪽에. 어, 그렇지, 그렇지. 다 왼쪽으로 갔다.
일로 와, 구상 줄게.
미나 구상, 구상, 구상.
왼쪽에 있다, 왼쪽. 어.
됐어. 조심해.
<laughs> 치료해도 씨발, 이렇게 치료하냐, 씨발.
아, 씨.
잠깐만요.
개무섭네. 보이거든, 한 명? 여기 바로 정면에 하나 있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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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전면, 전면, 전면. 전면, 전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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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민호야!
어, 온다, 온다.
민호야, 민호야, 빨리, 빨리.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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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야, 그쪽 뒤에 있어, 그쪽 뒤에, 뒤에 봐. 바로 뒤에, 뒤에, 뒤에. 두 명이, 야.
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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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탄.
내 거에 수류탄 있을 건데.
전쟁 오실나게 한다, 진짜. 아, 저기 담벼락, 담벼락 뒤에, 담벼락 뒤에.
자, 자, 저 뒤, 어, 봤어, 봤어, 봤어.
어,
야, 뒤, 뒤, 뒤. 오케이, 오케이. 아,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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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쪼고 있어, 쪼고 있어.
어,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야, 술다, 술다, 술다.
어, 뭐야, 뒤에도 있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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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뒤에 쌈 싸먹혔네.
개까비.
와,
개까비.
아, 뒤에도 있어.
언제 돌았어? 언제 돌았냐? 야, 오졌다.
아, 개까비, 개까비. 아, 까비, 아깝소.